누워서 듣는 하나님 말씀. 하나님 말씀은 누워서 들어야 제맛이죠. 꼭 누워서 들어야 은혜가 됩니다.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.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. 주 사랑이 대세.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단편적 지식으로 좀 가볍게 아는 것 같습니다. 그리스도의 사랑이 뭘까요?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와 너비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 깨달을 수만 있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달라질 텐데 말이죠. 그 사랑을 잘 모른 채 소명과 사명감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한다면 금방 지치는 것 같습니다. 진짜 사랑한다면, 그 사랑을 안다면 지치지 않을 것입니다. 주님이 오늘 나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어보세요. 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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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이로구나, 내 사랑이야. 주님은 나의 사랑이시고 나는 주님의 사랑입니다. 오늘은 하나님과의 사랑이 회복되는 러브데이가 되길 소원합니다.